영국의 청교도들이 배를 타고 신대륙을 건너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배의 자유를 위해서 그들은 생명을 걸고 배에 몸을 실었습니다. 육십육 일의 항해 끝에 천육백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플리머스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인디언들의 화살이 날아오는 가운데 추운 벌판에서 도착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추위와 열병으로 고생하는 가운데 이듬해 가을까지 백이 명 중에서 사십육 명이 괴혈병과 폐렴으로 죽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천육백이십일 년 가을 추수를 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바로 예배였습니다. 눈물의 예배, 감격의 예배였습니다. 이것이 미국의 추수감사절의 시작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마음껏 높여드리기 위해 목숨을 걸고 바다를 건너갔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위해 생존을 시작했던 미국이기에 역사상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세계 최강의 국가가 되었고 세계 최고로 부유한 나라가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엄숙하고 신성한 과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성도에게는 예배하는 마음과 높여드리는 마음이 항상 충만해야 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영적인 목마름의 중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영적인 갈증의 절정인 것입니다. 이 영적인 목마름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는 영적 목마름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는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는 또 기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안에 타는 듯한 영적 목마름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는 그런 영적인 갈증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나의 영혼을 또 나의 인생을 채워줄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영적인 허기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배에 대한 기대와 감격을 회복하려면 영적인 목마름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기에 그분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힘쓰십시오. 야구 선수들은 자기 기록 하나, 우리가 보면 뭐 별거 아닌데 기록 하나만 올려도 막 그들은 감격합니다. 또 축구 선수는 막 뛰다가 자기가 한 골을 넣으면 막 감격하고 뛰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시간에 그런 감격이 있습니까? 무덤덤한 감격이 없다면 이제 그 감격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 예배에 인간의 답이 있고 힘이 있고 문제가 풀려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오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높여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왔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왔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소극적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수동적이 아니고 능동적인 자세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 그 근본 목적은 바로 예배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구원이라고 말하는데 왜 구원했느냐 할 때 그것은 예배를 드리게 하기 위해서 구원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사흘길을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다고 어, 드리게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애굽에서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속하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구속의 목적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하게 하려고 우리를 구속하신 것입니다. 신약의 오순절은 성령 강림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공동체적 경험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신 것도 누구를 뽑아서 누구에게 주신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 그 공동체에 만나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배의 장소에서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공동체적 경험입니다. 교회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예배를 통해서 교회가 교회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교회의 존재 이유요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는 역동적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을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그 내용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예배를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고 말씀합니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리는 것이 의로운 자라는 거예요. 아벨은 예배를 통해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로 의롭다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영의 예배는 하나님의 영과 나의 영이 만나는 예배입니다. 영의 예배는 하늘과 땅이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 현장은 대단한 거예요. 오늘 우리의 영안이 떠져서 하늘과 땅이 만나는 그 예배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곳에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영적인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영적인 하나님은 역동적인 예배를 받으십니다. 시편 십사 편 이 절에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하나님이 이 하늘에서 세상을 보시는데 하나님을 누가 찾는가 이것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하나님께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찾으시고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의 만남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예배가 소극적일 수 없고 수동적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역동적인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역동적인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강림은 오순절의 전혀 새로운 체험이었습니다. 바람같이 성령님이 온 방에 가득했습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이 각 사람 위에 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바람 같은 성령은 이 교회에 가득하십니다. 이제 불같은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역동적이어야 합니다. 예배는 살아 있어야 합니다. 예배는 움직이는 것이어야 합니다. 역동적인 예배는 불타오르는 예배입니다. 예배가 역동적이지 못하면 죽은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역동적인 예배는 축제의 예배입니다. 역동적인 예배로 예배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이 한국교회가 예배의 회복이 일어난다면 한국교회는 살아나게 될 것이고 또 이 민족은 놀라운 큰 일을 하는 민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예배는 역동성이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 삶의 능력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예배자로 늘 승리하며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감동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감동을 드리면 감동을 받으세요. 아니, 뭐 니까짓 거 무슨 감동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감동 드리려고 하면 하나님은 감동하십니다. 하나님은 근데 감동을 받으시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시면 복을 베푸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값을 지불하면서 예배드리는 사람에게 감동을 받으십니다. 다윗이 번제를 드릴 때 값없이 번제를 드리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 이것은 희생이 없는 예배를 드리지 않겠다는 그의 헌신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예배 드리는 자세를 통해서 거듭 감동을 받으십니다. 그런 까닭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잘못했을 때 그 잘못을 용서하시고 또 그의 실수마저도 선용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 감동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감동은 희생에 있습니다. 희생은 사랑에 있습니다. 즉 희생할 때 감동이 있고 사랑하면 희생합니다. 희생하는 것만큼 사랑합니다. 또한 감동은 정성에 있습니다. 정성을 다하는 것을 보면 감동을 합니다. 감동을 받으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사랑을 느낍니다. 감동을 받으면 차가운 마음이 녹습니다. 감동을 받으면 자꾸 무언가를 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감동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독자 이삭까지도 아끼지 아니하는 아브라함의 희생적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감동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감동하실 때 그 감동을 표현하십니다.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 하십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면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확인하고 싶은 것이죠. 하나님도 그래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감동을 받으실 때 그 감동을 표현하실 뿐만이 아니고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을 때 하나님은 감동 중에 그에게 큰 복을 베풀어 그 독자, 백세에 얻은 독자 이삭이니까 아브라함에게 자기 생, 아브라함의 생명보다 더 귀한 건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정, 바치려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줄 믿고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믿음으로 바쳤을 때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왜 감동했는지, 너 때문에 왜 감동했는지 거듭 표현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내 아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독자도 아끼지 않고 나에게 바치려고 했으니 나는 감동했다. 가장 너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아끼지 않고 바치려고 했기에 내가 감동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기에 감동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신 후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은 보통 복이 아니고 아주 최고의 복을 주셨어요. 큰 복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을 뿐만 아니고 그의 후손에게까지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작은 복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큰 복이었습니다. 복도 크기가 있습니다. 자신만 풍족하게 사는 그런 복이 아닙니다. 큰 복은 자신뿐만이 아니고 천하 만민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복의 영향력이 내 가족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공동체에 또 국가에 천하 만민에게 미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은 후손에게 계속해서 흘러내려갑니다. 그 아브라함의 복이 누구에게 흘러갑니까? 성경에 보면 다윗에게 흘러내려가고 그 다음 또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흘러내려갑니다. 이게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복이 흘러내려가는 거예요. 이 솔로몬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 넘쳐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솔로몬이 감동적인 예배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일천 희생으로 번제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은 솔로몬이 드린 예배에 감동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 너는 나에게 구하라. 이건 뭐냐면 거의 백지수표 같은 그 축복인 거예요. 너 나 구하는 거 내가 다 줄게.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너무나 하나님이 감동, 너같이 예배 드린 사람 난 처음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시면 꼭 무언가를 보답하고 싶어 하십니다. 상을 주고 싶어 하세요. 우리가 꼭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예배의 근본 정신은 순수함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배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정성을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사람이 되는 원리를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킨 성경 속의 예배자들에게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들을 살펴보면 무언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그 차이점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그렇게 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감동시킨 예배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도 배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소중한 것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갈망해야 할 것을 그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예배자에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자에게 최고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왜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세우셨을까요? 그 까닭은 그가 가지고 있던 시스템이, 시스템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시스템이 사울에게 있었어요. 물론 그의 책임이죠. 그가 그렇게 살아간 거예요. 반면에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시스템을 가졌습니다. 이거 우리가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시스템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몸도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습관을 하죠? 그럼 그게 되지 않습니까? 계속 습관대로 그 사람이 그렇게 가지, 가지 않습니까? 열매를 맺는 것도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나옵니다. 사과나무에서 망고가 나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시스템이 잘못된 사람에서 좋은 열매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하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건데 우리는 그렇게 기대할 수도 있는데 이 시스템을 알아야 됩니다. 가시나무에서는 좋은 열매가 나올 수가 없어요. 계속 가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가시나무에서 배가 나올 수 없어요. 근데 배를 기다려봐요. 가시나무에서 배를 기다려봐야 백 년을 기다려도 가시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열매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예수님의 말씀을 시스템과 연결시킨다면 열매는 결과이고 나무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열매는 시스템에 따라 나오는 거예요. 시스템에 따라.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말씀하신 아름다운 열매는 그 사람의 성품을 말합니다. 그 사람의 성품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품이 중요해요. 과거에 미국의 어떤 부흥하는 교회와 그런 데를 공부하러 갔었는데 성품을 배우는 데가 있어요, 미국에. 그래서 그때 제가 어, 왜 성품을 보여지? 믿음도 있고 성령도 있고 막 능력도 있고 이런데 왜 성품이지? 어, 그랬어요. 근데 저는 거기 갔는데 기대를 안 했는데 거기서 큰 감동을 받았어요. 큰 감동. 막 이 미터 넘는 그 미국인이 나를 보고 막 이렇게 사랑으로 막 정말로 그 사랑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 제가 그 사진을 찍어줬어요. 지금까지 그 사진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완전히 너무 큰 거, 그건데 젊은인데 너무 아름다워.
우리에게 마지막 남는 것은 성품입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성품 가꾸기를 힘써야 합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더 훌륭한 것은, 어, 더 중요한 것은 훌륭하게 사는 것이죠. 훌륭하게 산다는 것은 훌륭한 성품을 가꾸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모두 오래 살고 싶어 합니다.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런 소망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면 누구나 품을 수 있는 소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오래 살고 싶어 하는 소원과 함께 훌륭한 성품을 형성하는 것을 소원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이가 들어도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이렇게 세월을 보내며 또 마지막에 아름답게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도 결국은 성품에 있습니다. 사울은 나쁜 시스템을 가졌습니다. 사울의 시스템은 불순종이요 거역이었습니다. 완고함이었습니다. 그의 시스템은 또 조급함과 교만이었습니다. 그 결과 사울의 인생의 마지막은 비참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의 시스템은 순종이었습니다. 온유함이었습니다. 기다림과 겸손이 그의 시스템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그의 삶의 시스템이었습니다. 또 감사가 그의 시스템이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의 인생을 보세요. 정말로 최고의 복받은 사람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역사 속에. 가장 좋은 시스템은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마음껏 역사하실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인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보통 사람이 비범한 인물로 성장하는 시스템입니다. 좋은 시스템은 우리가 점점 더 나은 예배자로 성장하는 시스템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축복의 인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윗이 남긴 좋은 시스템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최우선을 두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을 때 다윗의 가장 큰 관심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윗의 사람들은 이제 왕이 되면 이거 어떻게 정치를 할까? 뭐 전부 막 신경을 쓰지 않습니까? 다윗의 최고 관심사는 왕이 됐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한 일이 여호와의 궤를, 지금까지 아무도 하지 않은 일을 여호와의 궤를 시온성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게 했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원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복의 원천이요 지혜의 원천임을 알았습니다. 또 생수의 원천임을 알았습니다. 모든 것이 다 잘 돼 있어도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원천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래서 그 원천을 찾아서 원천과 연결되려고 하고 또 원천에 머무르려고 합니다. 수도관을 통해서 수돗물이 나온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수도관을 통해 흘러나오는 물의 근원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의 원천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물이 어디서 옵니까? 강에서 오죠. 또 댐에서 오고 저수지에서 공급됩니다. 자, 강에 물을 공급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비를 주시지 않으면 강에 있는 물도 고갈되고 말 것입니다. 다윗은 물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했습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백성을 섬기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섬긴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축복했습니다. 예배가 먼저이고 그 다음이 사역입니다. 예배가 먼저이고 그 다음이 축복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이 절 삼 절. 다윗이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뭐 어렵지 않아요. 단순한데 이 시스템이 많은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지 못했어요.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시스템이에요, 사울은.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백성들을 축복한 흔적도 없습니다. 다윗이 남긴 가장 소중한 시스템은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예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그 나라에, 이스라엘에. 역대상 십육 장 삼십칠 절로 사십이 절. 다윗의 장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모세의 성막이 있는 기브온 산당에서 번제를 드리게 했습니다. 그 다윗이 만든 거예요. 다윗이 남긴 예배 시스템을 따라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 있는 여호와의 성막의 번제단에서 바로 일천 번제를 드린 거예요. 그 다윗이 해놓은 거에서 이제 그 아들이 순종해서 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시스템을 지속해서 발전을 시켰습니다. 자, 다윗은 왕임에도 군사 시스템과 정치 시스템보다 예배 시스템을 구축하고 발전시키는데 더욱 헌신했다. 근데 놀라운 게 그 시대에 이 다윗이 다스린 나라를 침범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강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배를 강화시키니까 하나님이 나라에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시스템이 솔로몬 시대를 거쳐서 느헤미야 때까지 전수된 것을 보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예배에 대한 영향력이 대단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이 느헤미야는 예배 시스템의 뿌리를 다윗과 솔로몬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 시스템을 남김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킨 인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에 이렇게 다윗을 위대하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 예배를 가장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시스템은 단순히 외적인 조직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우리 삶의 자세를 의미합니다. 우리 언어 시스템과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하는 것도 그 사람 시스템대로 나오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계속 말하는 패턴이 그래. 또 이 사람은 또 그게 좋은 패턴도 있고 나쁜 패턴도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감사하는 마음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계속 감사해. 무슨 일이 있어도 감사하는데 어떤 사람은 또 원망 불평을 또 잘하고. 이게 다른 시스템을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스템을 다윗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자신만 감사한 것이 아니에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하며 살도록 선포를 했어요. 야, 모두 백성들에도 감사하게 하라고 이렇게 선포. 역대상 십육 장 칠 절 팔 절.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예배 가운데 늘 감사하는 시스템이 움직이도록 했습니다. 그 다윗 그 왕국을 누가 건드립니까? 그 시대에. 작은 나라인데, 진짜 면적으로는 작은 나라인데 그 시대에 다윗을 다 무서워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심을 알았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 삼십일 절. 사울은, 사울은 선을 악으로 갚았던 사람입니다. 아, 선을 하면 선으로 갚아야 되는데 선을 악으로 갚은 사람이 사울이에요. 사울에게 다윗은 은인입니다. 풍정등화 같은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막 전쟁에서 다윗이, 소년 다윗이 나와서 골리앗을 죽이고 막 전쟁을 이기게 하지 않습니까? 자기의 은인이에요, 생명이. 그런데 사울은 자신의 은인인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악을 사울과 반대로 악을 선으로 갚았어요. 악을 선으로. 그가 왕이 된 후에 그를 죽이려고 했던 사울의 가족을 돌보아줍니다. 다윗이. 다윗은 사울의 실제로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을 찾아내서, 그 절뚝발이었는데 자기 밥상에서 같이 먹게 했어요. 다윗이 왕인데. 이건 굉장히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 그 시대는 절대 왕권 아닙니다. 선을 선으로 갚는 것보다 더 좋은 시스템은 악을 선으로 갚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심은 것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그의 자녀들과 가족들을 향해서도 좋은 것을 심어야 돼요. 복을 빌어줘야 됩니다. 그들을 욕하고 저주하지 말고 사랑하고 오히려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에게는 하루 첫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루의 첫 시간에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하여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하루 첫 시간에 기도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하루를 잘 계획할 수 있게 하시고 또 누구를 만나야 할지 그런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동적인 예배자가 되십시오. 좋은 시스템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좋은 시스템을 따라 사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다윗처럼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자의 삶을 살기로 작정을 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